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민족문제연구소 교육홍보실장 박한용입니다. 예, 잘 알다시피 일제 식민지 시대는 이미 그 시대를 산 사람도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본 식민지 지배가 무척 나쁜 시대고 우리들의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에게 무한한 고통을 주고 또 아직도 지금 그 과거사가 해결되지 않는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의 현실을 보자면 일제 식민지 지배는 과거이긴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현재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자료들이 그 공개되지 못하고 또 그 시대에 살지 않은 젊은 세대들은 과연 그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실감나지 않는 경우가 무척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특별하게 저희들이 민족문제연구소가 그동안 약 이십여 년간 그 수집하고 또 기증받았던 일제강점기 자료를 중심으로, 주로 시각 자료겠죠. 중심으로 해서 그런 자료들을 주제별로 모아봤습니다. 이렇게 주제별로 모아서 일제 식민지 지배들의 실상을 구체적으로 이른바 실감나는 역사로서 우리가 함께 이해하고 또 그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같이 자료와 이야기를 곁들여서 이야기하면서 바로 일제 식민지 지배의 실상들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공부할 뿐만 아니라 오늘날 그것이 현재적으로 우리에게 어떤 그 화두를 던지고 있는지, 오늘날 우리들이 나아갈 길에 대해서도 하나의 역사의 어떤 그런 걸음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계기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예, 오늘 그 일 강의 주제는 이 주사위 게임 가지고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고 그래요. 예. 제목을 조선을 갖고 놀다 이렇게 얘기, 얘기, 이야기했습니다. 누가? 물론 당연히 일본 제국주의죠. 예. 일본 제국주의가 우리 이 대한제국식이죠. 식민지로 만들 때 그들은 어떤 식으로 일본인들에게 조선은 당연히 일본의 것이라고 주입을 시키려고 했던 것 같아요. 어, 그걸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죠. 요즘 일본의 우익 정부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독도, 이걸 다케시마라고 얘기해서 교과서에 기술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일본의 어린 학생들은 다케시마가 뭔지도 모르고 있어요. 그러나 일본 우익 세력과 일본 정부는 그것을 교과서를 통해서 독도는 원래 다케시마라 불렀고 원래 일본의 영토다, 이런 것들을 교과서에 실음으로써 주입시키죠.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만들어지는 역사, 창작되는 역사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지, 지금으로부터 약 백여 년 전에 일본은 조선을 침략하면서 이 조선을 침략했다고 말하기 싫고 원래 옛날에 일본 땅이었는데 그것을 되찾아오는 것일 뿐이라고 일본인들에게 사기를 쳤어요. 특히 그 당시에도 주사위 게임이 있었어요. 요즘 말로 하자면 블루 마블 게임이죠. 블루 마블 게임으로 만들었던 그런 조선을 침략을 주제로 한 그러한 그 주사위 놀이판을 통해서 그들이 어떻게 과거의 침략 역사를 정당화하고 합리화하고 또 심지어는 왜곡 날조했는가를 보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 시, 이 기본적으로 보실 자료는 일출신문 조선 쌍륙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 일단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게 그 제목을 한번 읽어볼까요? 좀 한자가 많죠. 어, 안타깝게도 그 시대는 한국, 중국, 일본 다 한자를 썼, 썼죠. 예, 그러니까 일본에서 나온 것인데 제가 우선 읽어보겠습니다. 신해 이렇게 돼 있어요. 신해라는 것은 신해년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럼 우리가 천구백십 년이 경술년이에요. 그러니까 그 다음 해가 바로 신해년 천구백십일 년이 됩니다. 예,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일출신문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일출신문이라고 하는 것은 해가 뜨는 신문이라고 하는데 일본식 발음으로 하면 히노데 신문이에요. 히노데 신문. 예, 그래서 이건 신문사 이름입니다. 신문사 이름이고, 그 다음에 조선 쌍륙, 쌍륙 했어요. 예, 스고로쿠라고 하는데 일본식 발음으로 쌍륙은 조선에 관한 주사위 놀이입니다. 육이라는 것은 우리 주사위 모눈이 눈금이 여섯 개죠. 일부터 여섯 개예요. 그래서 내 주사위를 뜻하는데 주사위를 한 개가 아니라 두 개를 가지고 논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쌍륙이라고 하는 겁니다. 즉 다른 말로 하면 일출, 천구백십일 년에 일출신문, 즉 히노데 신문에서 만들어낸 조선을 주제로 한 주사위 놀이 게임, 요즘 말로 하면 조선 블루 마블 게임 이렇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 쌍륙, 이 블루 마블 게임이 내용이 중요하겠죠. 예, 날짜를 한번 볼까요? 잘 안 보이지만 여기 보시면 명치 사십사 년 일월 일일이라고 되어 있어요. 즉 천구백십일 년 일월 일일입니다.
요즘은 뭐 신문사가 별로 신문 보신 분도 많지 않습니다만 워낙 우리나라 신문들이 뭐 신문을 본부를 떠나다 보니까 신문 보지 않는 분, 분들도 많지만 일월 일일이 되면 신년입니다. 그러면 신년 특별 부록들이 많이 만들었죠. 예, 잡지사도 그렇고 뭐 우리가 하다못해 여성 잡지 같으면 여름철에 바캉스 특집 부록도 많이 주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신문사의 경우에는 일월 일일이 되면 신년 특별 부록을 에, 같이 만들었어요. 즉 따라서 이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이 장소를 보니까 경도라고 되어 있어요. 일본식 발음으로 교토. 예, 일본에 있는 큰 도시죠. 오래된 도시입니다. 바로 이 우리나라로 치자면 경주에 해당한다고 할 수도 있는 도시예요. 즉 교토의 히노데 신문이 천구백십일 년 일월 일일, 바, 어, 예, 죄송합니다. 일월 일일 새해를 맞이해서 조선을 주제로 한 주사위 놀이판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럼 내용을 한번 볼까요? 예. 일, 이, 뭐 삼, 오, 육 이렇게 숫자가 되어 있어요. 주사위판에 돌려서 나오는 숫자만큼 이동을 하는 겁니다. 예, 근데 여기가 골인 지점이죠. 쉽게 말하면. 예, 여기가 이제 도달하면 일 등 하는 것입니다. 우승하는 것이에요. 근데 이 내용을 좀 보, 보겠습니다. 자, 이 내용을 보면 우선 공선이라는 말이 있어요. 네, 옆에 보면 신라가 금과 비단을 팔십 척이나 싣고 왔다. 그래서 어디 일본에다 갖다 줬다 하는 얘기죠. 다시 말하면 과거에 신라가, 신라가 일본에 조공을 했는데 금과 비단을 갖다 바쳤다, 이런 내용들이에요. 여러분 처음 듣죠? 예, 신라가 일본에다가 조공을 했다고 가르치는 거예요. 자, 그랬는데 이거를 쭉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연결해 볼까요? 자, 이건 누구, 뭘까요? 자, 방송을 보신 분도 한번 마음속으로 맞춰보세요. 뭐 같습니까? 예. 조선, 뭐죠? 통신사입니다. 예, 제가 글씨가 좀 악필이고 서툴어서 이해를 바랍니다. 예. 즉, 임진왜란 이후에 한국과 조선과 일본은 국교가 끊어졌죠. 그러다 다시 뭐냐 교섭이 이루어지면서 도쿠가와 막부가 들어서면서 이 도쿠가와 막부와 조선 정부 사이에 다시 사절이 오고 가는데, 이때 조선에서 보냈던 사람들을 우리가 조선통신사라고 하지 않습니까? 보통 한국의 역, 어, 국사교과서에서는 바로 한국과 일본의 다시 전쟁 관계에서 평화교류 관계로의 전환이라는 맥락이 하나 있고, 두 번째로 이런 계기를 통해서 뭐냐면 일본은 조선의 문화를 다시 받아들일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 교토신문의 조선 쌍육 주사위 놀이판에서는 그것이 아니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레조라고 되어 있죠. 레조. 한자로 한번 볼까요? 올레자. 그 다음에 조자. 이건 조선이라는 조자가 아니고 조정, 임금이 있는 곳이라는 곳이 뜻이에요. 우리가 흔히 조선 왕조가 중국 황실에 갈 때 조공을 바치러 갔다 하지 않습니까? 조공. 바로 그때 그 조공할 때 청, 즉 천자가 있는 곳이죠. 일본 자기 스스로가 보니까 천자는 아니지만 천황이라고 했죠. 예. 여기로 왔다는 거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마치 조선이 중국에다가 조공을 했듯이 일본에도 조공을 하러 왔다는 이런 의미에서 레조라고 한 것이에요. 그럼 어떻게 되죠? 자, 이제 합쳐볼까요? 신라시대. 신라시대죠. 신라시대도 비단과 금을 가져왔어요. 그러다가 쭉 이어져서 언제까지? 조선시대 때까지 조선통신사를 보냈는데 이 조선통신사를 조공을 바치러 온 사신들로 묘사를 한 거죠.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아주 고대에서부터 일본에게 식민지로 갈 때까지 조선은 어디까지나 일본을 상국으로, 위의 나라로 조공을 바쳤다라는 복속하는 국가였다, 일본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었습니다. 어때요? 동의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것이 엄연하게 천구백십일 년에 바로 신년특별부로 교토에 있는 히노데 신문이 엄연히 가르쳤던 역사 날조예요. 그러나 일본인들로서는 뭐죠? 조선 역사를 모르잖아요. 그런가 보다 할 수밖에 없겠죠. 어, 우리가 원래부터 어, 조선은 야만인이었구나. 그래서 중요한 이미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나오죠. 하나는 대대로 조, 한반도는 일본 열도에 대해서 일본말로 꼬붕, 부하국가였다는 얘기죠. 조공을 바치는 아래 국가였다는 얘기를 하나 심어뒀습니다. 또 하나는 뭐죠? 이런 속에서 일본인들에게 또 하나 심어놓는 것은 어 그래 그게 야만 국가니까 우리같이 문화 국가인 일본에다가 조공 바쳤겠지 해서 한국인들에 대한 민족적 멸시감도 은연중에 심어놓는 그러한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자, 이렇게 해서 양쪽에는 기본적으로 어떤 관계예요? 일본에 대한 한반도 신라 이래로 조선 때까지 관계는 상하관계였다는 것을 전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상하관계 속에서 그 위에 이루어진 역사들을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는데 좀 볼까요? 자, 예, 여기 보니까 예, 예, 여기 이총, 기위자 무덤 총자로 되어 있어요. 미미츠카라고 합니다. 일본말로 미미츠카라고 하는데 귀무덤이죠. 잘 기억나시죠? 임진왜란 당시에 바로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풍신수길이라고도 우리가 부릅니다만은 시체를 머리를 잘라서 가져오는 것이 너무 부담스럽고 양이 분량이 많으니까 포상하기 위해서 귀나 코를 베어라 그러죠. 그렇게 해서 뭡니까? 많은 조선인들 병사나 민간인들의 코나 귀를 베어가지고 갖다 바쳤습니다. 그걸로 만든 무덤이 바로 이총 미미츠카라고 합니다. 바로 교토에 있는 무덤이죠. 예. 여기에는 토요토미 히데요시의 어떤 그 사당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임진왜란 때 바로 어, 귀무덤 이야기가 있어요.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요 밑을 좀 볼까요? 요 밑을 보게 되면 요 두 개가 있어요. 자, 여기 보게 되면 소서행장이라고 되어 있고 여기는 가등청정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들어보셨나요? 어, 일본식 발음으로 하게 되면 이 사람은 고니시 유키나카, 이 사람은 가토 키요마사. 들어보신 적 없나요? 하다못해 불멸의 이순신 드라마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이름이. 예, 예. 바로 임진왜란 당시에 조선을 침략했던 선봉장이 바로 소서행장이죠. 고니시 유키나카입니다. 그 다음에 그 정 침략군의 총사령관이라고 할까요? 원정대 최고 수장이 가등청정 가토 키요마사입니다. 이 두 사람을 모델로 해가지고 지금 그림을 그려놨어요. 자, 이 장면은 뭐냐면 바다 먼 곳을 바라보고 있는데 이게 희미하지만 뭐가 보이고 있어요. 사실 여기에 보이고 있는데 얘가 바로 부산이에요. 즉 선봉으로서 고니시 유키나카가 어떻게 합니까? 바로 부산으로 상륙하기 직전에 부하가 딱 바라보면서 부산을 바라보면서 저기가 부산입니다 하는 거죠. 예, 이렇게 상륙해서 일어난 전투가 동래성 전투죠. 바로 임진왜란의 발발입니다. 예, 그렇게 되고 가등청정, 예, 가토 키요마사는 어, 함경도까지 올라갔어요. 그래서 여기는 뭐냐면 함경도까지 올라갔는데 이 가토 키요마사는 호랑이 사냥을 즐겼다 그래요. 예, 즐겨하는 이유는 두 가지, 세 가지라고 봅니다. 하나는 일본에는 호랑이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한국에 보니까 우리는 잘 알다시피 호담의 나라라 그러죠. 호랑이 이야기가 제일 많을 뿐만 아니라 그만큼 호랑이가 많았던 나라예요. 그러니까 이 호랑이가 없었던 일본 군들로서는 호랑이 사냥을 하는데 특히 가토 키요마사가 즐겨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단순히 호랑이 사냥을 즐겨서만 했기 때문에 예, 호랑이 사냥한 건 아니다고 그래요. 여긴 어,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요구도 있었다고 합니다. 즉 호랑이 고기를 먹거나 호랑이 뼈를 갈아 먹으면 정력이 세지고 힘이 용맹해진다는 그런 속설을 믿었, 믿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호랑이를 그 뼈라든지 이 호랑이를 이렇게 자기가 먹기 위해서 보내라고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실제 그런 기록도 있습니다. 보낸 기록도. 예, 바로 그래서 이것은 바로 선봉장과 총사령관, 바로 임진왜란 당시에 조선 침략의 실제적 원흉들이라고 할 수 있죠. 들을 주인공으로 했던 것입니다.
예, 그렇게 되고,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나중에 천구백오십 년대에 예, 이승만 정권 때 일본과 한국의 이승만 정부가 한일 협정을 하기 위해서 다시 교섭을 했을 때 지금부터 한국에는 호랑이가 많습니까? 라고 일본 우익 정치인이 물었다고 합니다. 그때 이승만 대통령이 옛날에 가등청정이가 다 잡아먹을 수 없습니다라고 이렇게 그런 이야기도 있었다 그래요. 그만큼 가토 키요마사는 일본에서는 그 기본적으로 가토 키요마사를 그리게 되면 호랑이가 같이 나와요. 그때 이 호랑이는 어 일본에 없는 호랑이가 왜 그랬을까가 아니라 바로 조선을 침략했을 때 그가 호랑이 사냥했던 것들, 그러한 내용과 관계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두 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임진왜란이 관련이네요. 뭐 영화 명량 뭐 보셨으면 알겠죠. 예. 근데 그러면 이게 임진왜란인데 양쪽에 한번 볼까요? 양쪽에도 또 군대가 나오고 전쟁이 나오고 있어요. 예. 그러면 이건 무슨 뜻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일청역 해서 역이라고 하는 것은 전쟁이란 뜻이에요. 전쟁. 예, 전쟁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 우리가 일청하니까 처, 우리가 배울 때는 청일전쟁이라고 배우죠. 학교에서 바로 그걸 말하, 말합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어, 갑오 농민전쟁 또는 동학농민전쟁 또는 동학농민혁명 들어보셨죠? 예, 전봉준이라는 동학의 지도자가 농민군을 이끌고 어, 반봉건 반일을 외쳤어요. 그럴 때 당황한, 당황한 조선 정부는 청나라에다가 원군을 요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청나라 원군이 아산만으로 상륙하게 되죠. 그러니까 일본이 가만히 보다 이러다가는 한반도를 청나라에게 다시 빼앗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급하게 일본 군대를 보냅니다. 이렇게 보내가지고 정작 뭡니까? 이렇게 되니까 당황한 조선 정부와 동학농민군은 아니 왜 제가 더 들어와 버리니까 일단 휴전을 하죠. 이게 전주 화약이라고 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전주성에서 화약을 맺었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조선 정부는 어이 다 나가라. 우리 안 서고 있다 지금. 당신들 들어올 필요가 없다 했는데 정작 어떻게 돼요? 두 나라는 나가지 않는 거고 오히려 이 두 나라가 치고받고 싸워요. 즉 뭐죠? 조선 반도를 집어삼키기 위해서 청일 군대가 한반도에서 싸우게 되는 것이 바로 청일 전쟁입니다. 비유하자면 우리 집을 뺏어 먹기 위해서 옆집에 있는 깡패 아저씨 둘이가 우리 집 안에서 치고받고 싸우면서 우리 집 살림 다 박살낸 게 바로 청일전쟁이에요. 예. 바로 그 청일전쟁인데 요 장면은 일장기가 있으니까 일본군이겠네요. 앞에 강아지인지 개인지 한 마리 있군요. 예. 군견이겠죠, 요즘으로 치면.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그 군대가 있는데, 예.
여기를 보면 쫓겨가는 청나라 군대예요. 예, 다시 말하면 이 부분은 평양성 전투에서 청군이 대패함으로써 결정적으로 일본이 이기게 됩니다. 자, 그래서 뭐냐면 일청전쟁 청나라 군대, 군대가 쫓겨나는 장면을 할 땐 청나라 군대는 작고 왜소하게 그리고 일본 군대는 크게 그리죠. 강아지도 이제 벌락말락하고 크네요. 예. 청일전쟁. 그 다음에 여기는 뭡니까? 일로전 했네요. 뭐죠? 천구백사 년 오 년에 러일 전쟁을 말합니다. 이 러일 전쟁 때, 어, 배가 있어요. 배가 있고 막 포가 일어나요. 아, 육지에서 일어난 싸움이 아니라 바다에서 이루어진 싸움. 그럼 기억나시나요? 일본이 러시아 함대를 격파하는 장면이죠. 바로 일본에서는 스시마 해전 또는 일본 해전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러시아 발틱 함대가 이 일본 함대에 격파되는 장면입니다. 예, 그래서 일로전이라는 게 바로 러일 전쟁입니다. 자, 그럼 여기는 어떤 구성이에요? 아하, 이제 감이 오시죠? 예, 뭐예요? 신라 때부터 조선시대까지는 조공국가였다. 속국이란 뜻이에요. 속국이었는데. 근데 그것이 뭐냐? 지멋대로 이제, 예, 노니까 그 땅을 되찾기 위해서 임진왜란이라는 것들, 그죠? 예, 해서 고니시 유키나카나 가토 키요마사를 보내서 그 조선 땅을 되찾고 지위를 회복하려고 했다. 그 그러한 역사는 뭐냐? 청일전쟁이나 러일전쟁까지 이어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고대사부터 일본의 한반도 침략의 역사는 침략의 역사가 아니라 과거의 속국이었던 한반도를 되찾아 오려는 일본의 끈질긴 노력의 역사라는 식으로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침략의 역사임에도 불구하고 일본인들에게 그렇게 가르치는 것이죠. 예. 그 외에 보게 되면 평양이나 부산같이 유서 깊은 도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왕인 들어보셨죠? 왕인. 예, 우리가 그 백제, 백제 사람으로서 일본의 문물을 전래했던 사람들. 즉 여기서는 한일의 연관성, 유대성을 끌어내는 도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는 이기탄이라는 이것은 뭐냐면 신라의 장군을 뭐냐면 그 일본 사람들이 비웃는 거예요. 예, 놀리, 놀리는 장면입니다. 엉덩이 치면서. 자, 이런 것인데 가장 중요한 것은 가운데겠네요. 자, 이 가운데를 한번 볼까요? 자, 이 가운데는 어떻습니까? 예, 가운데 보면 알겠지만 왼 여자가 가운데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왼 남자가 있고 여긴 남자와 여자가 세트로 있네요. 그 다음 뒤에 맨 위에는 어, 군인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집약시킨 것이 바로 이 가운데예요. 자, 우리 가운데 얘기 한번 볼까요? 자, 신공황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신공황후. 신공황후 한자가 이렇게 됩니다. 자, 예.
예, 신, 우리식 발음하면, 발음을 하면 신공 황후예요. 예. 자, 일본식 발음은 신공이라는 걸 진구, 진구라고 읽어요. 진구 황후예요. 뭐 자기네들 뭐, 우리로서 이제 황자를 안 쓰고 왕자를 우리가 붙여주지만 뭐 자기네들은 황후라고 부릅니다. 자, 이 사람이, 이 여자가 어느 장수에게 뭔가 지시를 내리는 장면이죠. 이 장면이 유명한 신공황후 삼한정벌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 이 장면이에요. 자, 이것은 우리가 좀 더 뒤, 신공황후가 라는 사람은 일본의 옛날에 전설의 고대 왕국 야마토 들어보셨죠? 야마토. 우주전함 야마토호 할 때 그 야마토예요. 예, 야마토인데 야마토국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여기에 여황이, 여왕이었는데 이 여왕이 바로 삼 세기 중엽에 삼 세기 중엽에 군대를 보내서 삼한 지역을 정벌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반도 남부죠. 예, 예, 하고 그리고 나서는 나아가서는 신라를 쳐들어가서 신라를 에게 항복을 받고 복속을 시켰다. 이런 얘기가 신공황후 삼한정벌이에요. 그렇게 해서 사 세기 이후에는 이 섬진강과 낙동강 일대에 있는 육가라, 우리로 치면 가야에 해당하겠죠. 이 가야 일대에다가 쉽게 말해 식민지 정권을 세웠는데 그 식민지 정권의 이름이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 워낙 논란이 많이 돼서. 임나, 임나. 일본식 발음은 미남이에요. 미남이 일본부를 설치했다. 이게 유명한 임나 일본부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렇죠? 일제 식민사학이 가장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신공황후에 연관된 이야기로서 임나 일본부예요. 이야기의 핵심은 그 옛날 야마도국의 여왕 신공황후가 부하들을 군대를 보내서 한반도 남쪽을 이른바 경략해가지고 하고 신라까지 조복을 받고 항복을 받고 그 다음에 섬진강 일대와 낙동강 사이에 육가라를 요즘 말하면 휩쓸고 다니면서 거기에다가 후에 그 식민지 점령기구를 뒀으니 임나일본부다. 그 다른 말로 뭐예요? 쉽게 말하면 중국에서 한사군 설치했죠. 한나라가 고조선 멸망시키면서. 그런 것처럼 일본도 남쪽에다가 임나일본을 설치했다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 뭡니까?
아주 한반도의 아주 남쪽 지역, 특히 요 지역은 신라와 요 낙동강 요 지역은 언제 때부터? 무려 천구백십 년에 일본이 식민지로 강점했기 때문에 약 천사오백 년 정도 동안 전에 이미 한반도 남쪽은 일본 것이었다. 요즘 말하면 원저작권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공황후의 남한정벌이에요. 삼한정벌입니다. 자, 그 주제에 보면 신공황후가, 이건 아주 고대 이야기죠. 아주 고대사의 전설 같은 이야기예요. 사실은 다 이게 날조죠. 예, 날조입니다만은. 예, 오늘 뭐 또 이것이 왜 틀렸냐는 뭐 오늘 강의 주제가 아니기 때문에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관백 수길 이렇게 나왔어요. 수길 나왔는데, 관백이라고 하는 것은 벼슬이에요. 어, 바로 임진왜란 당시에 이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관백, 관박구라 그래요. 일본 요즘으로 치면 실권자입니다. 예. 였는데 수길, 히데요시라는 뜻이죠. 풍신수길이니까 앞에 풍신을 빼고 벼슬을 넣은 거예요. 관직을. 이, 넣었어요. 이거 뭐죠? 그 풍신수길은 뭐 하던 인물이에요? 바로 임진왜란, 그렇죠? 예, 조선 침략에, 조선시대 때 바로 조선 침략에 그 치, 그걸 지시했던 사람, 장본인이죠.